안녕하세요. 오늘은 며칠 전에 작업을 해가지고 만든 길고양이 급식소라고 해야죠. 예, 밥 먹을 수 있고 비 좀 피할 수 있는 그것을 만들어서 지역 아파트 단지 한쪽 벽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. 이 나무들은 저기 그 원목 가구 이렇게 버리는 거 있잖아요. 그것을 갖다가 가구나 책상, 책꽂이 같은 거 있죠. 그거 버린 거 접합목, 그걸 원목 접합목을 활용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지나가다 보면 이제 고양이들이 이제 길고양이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그 좀 먹이도 제대로 못 먹고 밤채 비도 못 피하고 하는 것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, 아시는 분이 이거를 애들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먹이를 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하나 만들어 갖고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아파트 안쪽에다가 하나는 이렇게 바깥쪽에다가 설치를 해 봤습니다.